오늘은 사 단원 조선의 성립과 발전에서 삼 단원 문화의 발달과 사회 변화, 그 중에서도 조선 전기 문화의 발달과 사회 변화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이십사 쪽부터 백삼십일 쪽을 펴면 되고요. 오늘 배우는 챕터는 고려 전기의 문화라는 걸 잘 알고 가기 바랍니다. 조선 전기의 문화는 조선 후기의 문화, 나중에 배울 건데 조선 후기의 문화와 성격이 판이하게 다른 게 좀 특징이거든요. 먼저 유교 윤리의 보급입니다. 성리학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던 조선은 유교, 유교 윤리를 백성들에게 보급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그를 위해서는 다양한 책들을 펴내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윤리서와 의례서를 간행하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고려, 조선은 조상에 대한 효도를 강조하고 유교 의식에 따라 제사를 지내도록 권장하기 위해 윤리서와 의례서를 편찬했는데요. 윤리서는 삼강행실도와 이륜행실도를 대표적으로 들 수 있습니다. 삼강행실도는 이 삼강이 뭐 군위신강, 부위부강 이런 식의 뒤에 강으로 끝나는 군신, 부자, 부부간의 유교 윤리를 의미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잘 실천한 인물들의 행적을 글과 그림으로 설명함에 따라서 백성들의 이해를 돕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이륜행실도는 국가에서 간행하기보다는 십육 세기 사림이 간행했던 윤리서인데요. 여기에서는 연장자와 연소자, 즉 나이 많은 사람과 나이가 적은 사람을 의미하죠. 그리고 친구 사이의 윤리를 담아낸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의례서에는 국조의례의, 악학궤범, 주자가례 등이 있는데요. 먼저 국조의례의는 국가나 왕실이 여러 가지 행사를 할 때 필요했던 의례를 유교 예법에 따라 정리한 책입니다. 그래서 국가 왕실의 여러 행사가 대대손손 이렇게 그대로 쭉 이어질 수가 있었겠죠. 악학궤범은 여러 가지 궁중의식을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음악인데요. 그걸 연주하던 음악과 악기, 무용 등을 정리한 책입니다. 주자가례는 십육 세기에 가정에서 지켜야 할 관혼상제의 예법을 정리한 책입니다. 이렇게 윤리서와 의례서가 널리 보급됨에 따라서 유교 윤리가 백성들의 생활 속에 정착되어 갔고 오늘날까지도 이런 유교 윤리가 우리 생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리학적 사회 질서의 보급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삼강오륜을 강조하면서 각종 윤리서를 간행했었죠. 그리고 충직한 신하, 효도를 잘한 아, 그 자, 자제, 그리고 어, 남편을 위해서 정성을 기울여, 사, 기울여 살아간 아내인 열녀에게 시상하는 여러 가지 비석도 만들고 상도 주고 하는 형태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에도 복한이라는 사람의 굉장한 효심을 이렇게 좀 기리고자 하는 복한 효자비가 홍성 지역에 있습니다. 또한 소학을 보급해서 백성들이 성리학적 생활규범을 익히도록 권장을 했는데요. 서원과 향약을 중심으로 향촌사회를 주도하면서 사림은 성리학적 사회 질서를 확립하게 됩니다. 관혼상제 의례와 가족제도가 고려시대 때에 비해 좀 많이 달라진 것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 중 하나인데요. 예전에는 신랑이 처가로 가서 사는 것이 굉장히 평범, 그런 일상적인 내용이었다면 조선시대가 되면 신랑이 처가로 가서 예식을 올린 다음 신부를 맞이해서 그런 본가, 시댁에서 살아가는 모습, 그런 제도가 일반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런 걸 친영이라고 해서 예전에는 고려시대 때까지만 해도 장가간다 라는 용어가 익숙했지만 조선시대 때가 되면 시집 온다 라는 용어가 익숙해질 정도였습니다. 또한 유교식 형태로 장례를 하게 되고 집 안에 어, 가묘를 세워서 제사를 지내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사와 장례를 지내는데 장자 그리고 아들들의 중심으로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장자나 처가가 아닌 친가 중심의 질서가 확립돼서 오늘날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죠. 또한 족보를 중시하는 분위기가 형성되는데 족보는 종족 내부의 결속을 강화하는 측면뿐만이 아니라 양반 가문이 이런 유서 깊은 족보를 가지고 있다는 걸 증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의 신분적인 우위를 강조하는 측면으로도 사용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관혼상제를 보면요. 이렇게 관, 혼, 상, 제 이걸 네 개, 네 글자로 줄여서 관혼상제라고 하는 건데요. 관례는 일정한 나이가 되면 어른이 된다는 의미로 치르는 의식, 이렇게 지금 상투를 틀고 갓에 씌워주는 모습이 있죠. 혼례는 혼인을 하는 거, 상례는 그 상을 치르는 거, 제례는 제사를 지내는 거. 관혼상제가 오늘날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죠. 제사 이런 것들이요. 특히 제사는 오늘날에도 정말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민족문화의 발달입니다. 민족문화의 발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인 훈민정음인데요. 훈민정음은 세종이 천사백사십삼 년에 만들어서 천사백사십육 년에 반포한 백성들을 위한 소리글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백성들도 훈민정음을 통해 우리말을 쉽게 배울 수 있어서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수준이 되었고요.
국가의 정책을 알리고 백성을 교화하는 데도 효과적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책들을 만들어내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용비어천가인데요. 용비어천가를 통해서 왕실의 권위를 높입니다. 또한 불교 경전이나 농서 등도 훈민정음으로 번역하여 간행함으로 인해서 많은 백성들이 여러 가지 발달된 농사법 등을 익힐 수 있도록 국가에서 노력을 하였습니다. 역사서와 지리서도 편찬이 되게 되는데요. 어, 고려를 마-, 무너뜨리고 세운 조선 왕조였기 때문에 자신들이 고려와는 다르다라는 걸 보여줄 필요가 있었겠죠. 그래서 개국의 정당성을 밝히고 정통성을 확립하기 위해서 건국 초기에는 역사서 편찬에 굉장히 많은 힘을 쏟습니다. 그 중에서도 고려사를 정리한 고려사나 고려사절요가 있었는데요. 고려사에서는 고려가 망할 수밖에 없었던 요인들을 마지막에 굉장히 많이 배치를 하면서 이로 인해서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건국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당위성을 얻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또한 고조선부터 고려 말까지의 역사를 통으로 쓴 동국통감, 보통 역사책 뒤에 감이라는 글자가 많이 쓰이거든요. 거울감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거울을 보고 이렇게 자신의 모습을 밝히는 것처럼 이렇게 역사를 거울로 비춰본다, 이런 의미겠죠. 통은 고조선부터 고려 말까지 통으로 쓴 역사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리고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조선왕조실록인데요. 조선왕조실록은 조선 태조 때부터 철종 때까지 이십오 대 사백칠십이 년간의 사실을 기록한 정말 방대한 역사서입니다. 그래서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도 등재되어 있, 있고요. 지리서나 지도도 많이 편찬되었는데 팔도지리지, 동국여지승람, 혼일강리 역대국도 지도가 특징입니다. 혼일강리 역대 국도 지도는 이 모습인데요. 중국이 지나치게 크게 표현되어 있고 그 중국 못지않게 큰 우리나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보다 우리나라가 더 크죠. 이를 통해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이해할 수 있는 측면도 있는 반면 중국 못지않게 우리나라가 크다라는 걸 통해서 약간의 그런 자율성, 우리나라만의 정체성 이런 것들을 확립하는데 이 지도가 많은 기여를 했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조선왕조실록인데요. 조선왕조실록은 임진왜란 때 불탔다가 남아있던 한 곳에 그 조선왕조실록을 다시 펴내서 곳곳에 복사해서 이렇게 좀 많이 숨겨놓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자료를 이렇게 실제로 필사를 해서 이렇게 곳곳에 숨겨놓은 이유는 한 권이 타면 역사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 전기에는 평지에 주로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하는 사고가 있었는데 임진왜란 이후에는 조선 후기에는 산속으로 많이 역사책을 보관하는 사고가 올라가게 됩니다.
네, 조선 전기에는 주로 양반들이 예술활동에 전념을 했는데요. 조선 후기에는 그 서민 문화가 발달한 것과 좀 다른 측면으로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십오 세기에는 안견이 그린 몽유도원도, 안견은 전문 화원, 즉 국가에서 고용한 화가였고요. 강희안은 양반이었는데 고사관수도를 그렸습니다. 또한 이때는 분청사기가 유행을 했는데요. 이렇게 분청사기가 바로 이게 대표적인 분청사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릇 표면에 백색의 토, 흙을 발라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무늬를 내서 장식하는 형태를 말합니다. 십육 세기에는 그런 성리학을 연구한 학자들의 그런 학문적 순수성이라던가 청렴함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절개를 상징하는 네 개의 그 식물들을 그리는 게 유행을 했는데 그걸 바로 사군자라고 합니다. 매화, 난초, 국화, 대나무, 줄여서 매난국죽이라고 하거든요. 이 매난국죽은 선비들의 그런 음, 꼿꼿한 절개 같은 걸 표현하기 때문에 이 사군자를 양반들이 많이, 선비들이 많이 그려냈습니다. 또한 그들의 그런 학문적인 순수함, 그런 절개 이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완전히 순수한 새하얀 백자, 새하얀 도자기가 유행을 하게 되는데 그걸 백자라고 하고요. 이것들은 결국 성리학 중심의 가치관이 널리 보급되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몽유도원도입니다. 또한 조선시대 때 전기 때는 실용적인 과학기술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과학기술이 발달한 이유는 유교에서 백성을 본으로 하는 민본 사상이 굉장히 강조가 되는데, 이런 백성을 근본으로 하는 사상에 따라서 백성 생활을 안정시키고 부강한 국가를 건설하기 위해서는 과학기술을 중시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세종 때 크게 과학기술이 발달하게 되고요. 천문학은 국왕의 권위를 유지하고 농경 생활에 반드시 필요한 학문이었기 때문에 발달하게 됩니다. 천상열차 분야지도는 태조 때 돌에 새긴 천문도를 의미합니다. 요거고요. 간이와 혼천의는 세종 때 제작된 천체 관측기구를 의미합니다. 또한 칠정산이 편, 편해지게 되는데요. 칠정산은 태양, 달, 그리고 월화수목금, 토일. 여러분 일곱 개의 그 천체 알죠? 태양, 달, 화성, 수성, 목성, 금성 이런 것들이요. 그런 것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만들어낸 달력을 보는 방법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한양을 기준으로 만들어냈다는 게 굉장히 특징적입니다. 굉장히 우리나라로서의 약간 자율성, 정체성 이런 걸 드러내는 거겠죠. 그리고 세종 때는 자격루, 앙부일구, 측우기 등이 발명이 됐다라는 걸 여러분도 많이 익숙하게 알고 있을 것입니다. 세종 때 제작된 물시계, 해시계, 강수량 측정기구를 의미하는데요. 요게 바로 자격루라는 물시계, 이게 바로 앙부일구라는 해시계입니다. 특히 해시계는 사람들이 많이 돌아다니는 곳에 설치를 함으로써 백성들이 시계를, 시간을 파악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이 도왔다고 합니다. 과학기술의 발달입니다. 인쇄술과 의학이 발달했는데요. 금속활자는 고려시대 때부터 이어져 내려오게 되는데 태종과 세종 때 각각 계미자와 갑인자라는 활자를 만들어내게 되고요. 식자판에 활자를 조립해서 인쇄하는 방법을 알아냄에 따라서 더욱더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활자가 하나하나 따로 떨어져서 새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식자판에 활자를 배열함에 따라서 이거를 고정해서 만들어내기 때문에 훨씬 더 어, 수준이 높은 인쇄를 할 수가 있었고요. 이 인쇄술이 발전하게 됨에 따라서 종이를 만드는 기술인 제지술, 제지술도 발달하게 됩니다. 태종 때부터 종이를 생산하는 관청인 조지서를 설치해서 다양한 종이를 제작하게 되고요. 의학 또한 발달하게 되는데 기존에는 중국에서 받아들여온 약재, 그건 굉장히 수입한 거니까 비싸겠죠. 그런 약재를 구하기가 어려운 평민들의 삶이 있었는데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약재를 이용한 치료법을 정리한 책이 나오게 되는데 그걸 바로 향약집성방이라고 합니다. 또한 중국의 주요 의학서와 조선에서 편찬된 의학서적을 정리한 의학 백과사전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의방유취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허준의 동의보감은 조선 전기 때는 아니고 조선 후기 임진왜란을 거치면서 만들어지게 되는 거니까 비교해서 참고해서 알아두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